케이크 만들었어? 그렇다면 초를 꽂고. 이거 왜 안 돼? 아, 뭐야? 왜 늑대가 됐어 또? 초를 꽂고 어머님을 소원을 빌어.
Oh, Humble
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달라고. 소원을 빌어보세요. 왜 이래? 어머니! 아, 어머니 겁먹으셨어. 인배야, 인배야, 잠깐만 일로 와봐. 여기 있어. 너 거기 잠깐만 있어봐. 여기 문 잠가. 인배 거기서 그 늑대 풀릴 때까지 좀만 있어. 어머니 소원 비셔야죠. 이 나이 먹으면은 또 생일 파티 안 해줬다고 우울하다고 여기 막 잊혀진 생일 이러면서 우울함 파랗게 돼가지고 막 침대 뛰어가서 여기 이불 뒤집어 쓰고 울고
Sure.
그런단 말이야.
Ooh, oh, blurred.
왜 안 부는 거야? 어머니 나이 먹기 싫은 거 아니야?
Oh.
불어주십시오.
Oh.
어머니 나이 빨리 먹으면 더 좋아요. 왜냐면 연금이 나오니까
Ugh. And Bonji? A second A.
얼굴이 동안인 게 좋은 거죠. 건강하고.
Ah.
은퇴!
<laughs> Balanila. Huh? Shermy? <laughs>
은퇴 빡!
Bemboy Barovi.
얼마나 좋아요. 나이 먹으니까 연금 나오고.
Gumganea. Clevite Bane.
이제 회사 안 가도 돼요.
Huh?
박수!
Zibora? Mixalu.
다들 식사하십시오.
Tas, Bespina?
케이크 먹어랑. 이제 우리 집은 연금이 2명, 그 다음에 위층에 세입자, 누구, 처제다. 처제다.
Oh,
처제.
Oh,
처제가 엄마 회갑이라고 지금 누가 자꾸 아우거리니? 어? 누가 이렇게 아우거려? 인배야, 너 여기 또 부셔놨지?
Ow.
너는 돈 한 푼 못 벌면서 진짜 이거 다 부셔놨네. 너가 다 고쳐 이거. 언제 끝나? 3시간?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3시간이라고 써있어 여기. 미친, 이거 실화야? 3시간이라고 써있어.
I'm Bo.
아, 근데 3시간이면 너무 긴데?
Ow.
아, 우리 애기 자꾸 우네. 너무. 아, 문 열어줘. 안 되겠다. 잠금 해제. 차라리 아지트가 있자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뛰지 마. 아지트, 아지트. 가자, 아지트. 아지트를 가면 거기 늑대 친구들 있잖아. 여기서 저번에 여기 있다. 어? 이게 아닌가 본데? 다른 나무가 또 있나 봐. 어? 동굴 입구? 여기 어떻게 가지? 여기로 갈 수 있는 건가? 어? 일로 와봐. 근데 여기 클릭이 안 돼. 뭐지? 여기 땅 파기 해볼까? 뭐야, 끝났어? 3시간이 금방 끝나는구나. 된다! 오!
Belgasaur?
땅 한번 파보자. 여기 뭐가 나오려나? 늑대인간 서적 읽기. 엥? 저번에 책장 뒤졌을 때 없었는데? 내가 못 본 건가? 시설 이용, 씻기, 자원 기부, 포스터, 책, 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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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기부해. 기부, 기부. 다 기부하겠습니다. 늑대들의 무궁한 영광과 발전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무리의 자원을 기부하도록. 전복 껍질도 기부해도 됩니까? 날고기가 있어? 날고기도 기부하겠습니다. 근데 왜 날고기가 있지? 다 기부하겠습니다.
Yano. Tubi Yix.
기대서 쉬기.
Fribs of Huba Dubri.
오, 이렇게? <laughs> 인배 짱 멋있는데? 와, 멋있다. 아, 한 컷 찍고 싶은데. 그러면은 장인어른을 좀, 아니면 장모님이라도? 장모님한테 여기서 좀 한 컷 부탁 좀 드려볼까? 장모님이 한 컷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너무 멀리, 너무 먼데요? 제가 이렇게 멀리서 찍는 걸 좋아하지 않아가지고. 사람이 잘 나와야지 누군지 모를 거 아니야. <laughs> 얼굴 표정 봐. <laughs> 귀여워. 잘 나왔을까?
Ugh.
에이, 좀 어두워갖고 잘 모르겠네.
Kemple Baruda.
<laughs>
Nitpa Pathan, Skooma Ploma, Prodema Ropasa, Guas, Quexi.
아, 여기도 그릴이 있구나. 여기 자세히 보면 통나무가 늑대 얼굴?
Chrono.
<laughs> 늑대 모양이야.
Huh? Z.
그러면 장모님한테 여기다 또 한 컷 부탁해야겠는데, 딱 여기로 와봐. 여기 내려놓고. 아, 이게 삼각대가 우리 집 아니면 안 되는구나. 참, 이거 문제가 있네.
So.
아,
Bumina Fuena.
아버지한테도 얘기해야 되는데. 완호양이 전화했네?
Yes, Yakana. Bumina Fuena.
인배 이쪽으로 봐야 되는데.
Lunkes, Yakana. Anorva Orna. Beast Padrobo.
장모님 한 컷 부탁해요.
Nova. Beast Padrobo. So Shima.
어디 가셨대? 오셨다. <laughs> 가면 안 되지. 여기 있어야지. 장모님은 여기 계셔야죠. 인배는 여기 봐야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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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Nebula. Shopula. Tribble North.
장모님은 여기.
Osa.
장모님이 회갑이셔가지고 연락이 또 더 오나 보다. 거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있다. 저 뒤에 통나무! 저 늑대 모양 통나무가 나오도록.
됐어. 모임을 하려면 일단 집에 가야겠어. 그 다음에
Oh, Yubala.
뭐야 이거는? 아, 강아지야? 떠돌이 개래.
Fene? Fene? Dundawalake Grange!
이거 왜 안 돼? 뭔 소리야 이거. 집에 일단 가자.